안녕하세요. 뚱땡이의일상 뚱땡입니다. 어, 오늘은 친구네 그 벼베기 작업하는데 좀 도와주러 왔습니다. 아, 농사일은 진짜 힘듭니다. 너무 힘듭니다. 일반인들은 상상하지 못한 그런 거 진짜 힘들어요. 농사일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. 여기는 경기도 화성이고요. 여기 또 벼가 쌀이 좀, 뭐 이천 쌀도 유명하지만 여기 또 수향미가 기가 막힙니다. 이제 큰 논 하나 작업하고 이제 이동합니다. 이동할 때는 저렇게 오 톤차에 콤바인을 실어서 이동합니다. 멋있죠? 탱크 같습니다. 탱크. 이렇게 이동을 하고, 어, 또 다른 논으로 다니고 그럽니다. 콤바인으로만 다니면 기름값도 많이 들고 이동 속도도 좀 느리기 때문에 저렇게 차량으로 싣고 이동합니다. 저도 여기 와서 처음 봤어요. 참 세상 좋아졌어요. 저런 게 있는지도 몰랐는데. 여기는 논이 좀 커요. 그래서 콤바인 두 대 들어와서 작업하고 있습니다. 너무 커요. 이거는 이제 벼 다 비고, 어, 알피씨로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벼 받고 있는 중입니다.
아홉 개 땡이야?
참 희한해요. 옛날엔 다 손으로 했는데 신기하죠. 하, 기가 막힙니다. 아주.
이야, 멋집니다. 저도 주말마다 가끔 친구네 와서 도와주는 것밖에 안 되는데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.